팩토슐레.
친구들 안녕! 난 팩토슐레 베베예요. 오늘은 팩토슐레 1레벨 수 22, 23, 24번을 함께 해볼 거예요. 먼저 22번부터 시작해볼까요? 친구들이 그림자 놀이를 하고 있어요. 이건 무엇의 그림자지? 숫자의 그림자 같아요. 여러 가지 숫자를 겹쳐서 그림자를 만들었네요. 그럼 우리 어떤 숫자로 그림자를 만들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여기 여자친구의 그림자부터 살펴볼게요. 어떤 숫자가 있는 거지? 헷갈려요. 그럼 베베가 힌트를 줄게요. 짜잔! 여기 숫자들 중에 비슷한 모양이 있는지 하나씩 찾아볼까요? 1이 있는 것 같나요? 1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2는 있는 것 같나요? 2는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숫자 1을 찾았어요. 그럼 이번엔 3도 있는지 찾아볼까요? 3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4는 있나요? 4는 여기 있어요. 숫자 4도 찾았어요. 이번엔 5도 찾아볼까요? 5는 있나요? 5는 없어요. 그럼 6은 있나요? 6도 없어요. 그럼 7은요? 7은 있어요. 여기 7을 찾았어요. 다음 8도 있는지 볼까요? 8은 없어요. 마지막으로 9는요? 9는 여기 있어요. 아, 이 그림자는 숫자 2, 4, 7, 9가 합쳐진 그림자였구나. 잘 찾았어요, 친구들. 그럼 이번엔 여기 남자친구의 그림자도 살펴볼까요? 이건 어떤 숫자의 그림자일까나? 힌트 숫자와 함께 살펴볼까요? 1이 있나요? 네, 1이 여기 있어요. 그럼 2도 있나요? 2는 없어요. 그럼 3은요? 3도 없어요. 그럼 4는 있나요? 4는 여기 있어요.
다음 5도 있나요? 5는, 5도 여기 있어요. 그럼 6도 있나요? 6은 없어요. 그럼 7은요? 7은 7도 없어요. 그럼 8은 있나요? 네, 8은 여기 있어요. 그럼 다 찾았네요. 이 그림자는 숫자 1, 4, 5, 8이 합쳐진 그림자였네요. 잘 찾았어요, 친구들. 나머지 옆에 그림자도 영상을 잠시 멈춘 후 천천히 찾아보세요. 시작! 똑딱, 똑딱, 똑딱. 친구들, 그림자 숫자를 모두 찾았나요? 그럼 베베와 함께 공개해볼까요? 짜잔! 오, 숫자를 모두 잘 찾았는데요. 잘했어요, 친구들. 자, 그럼 다음 23번 문제도 함께 살펴볼까요? 어? 여기가 어디지? 친구는 낙타를 타고 있고 모래 언덕과 선인장이 많이 보여요. 어? 저기엔 피라미드도 보이네요. 아, 여긴 사막이네요. 그런데 친구들, 사막을 자세히 보니 뭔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림 속에 1부터 9까지의 숫자가 숨어 있던 거구나. 우리 그럼 사막 속에 숨어 있는 숫자를 같이 찾아볼까요? 먼저 베베는 숫자 1부터 찾아볼게요. 숫자 1은 어떻게 생겼나요? 맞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숫자 1과 비슷한 그림을 찾아볼까요? 1이 어디 있을까? 친구들, 여기 피라미드를 보세요. 1이 숨어 있어요. 아, 숫자 1이 여기 있었구나. 동그라미로 한번 표시해볼까요? 동그라미. 다음 숫자 2도 함께 살펴볼까요? 숫자 2는 어떻게 생겼나요? 맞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그림 속에서 숫자 2와 비슷한 그림을 찾으면 친구들, 저기 언덕을 보세요. 모래 언덕에 2가 있어요. 숫자 2를 찾았어요. 동그라미. 이번엔 숫자 3도 찾아볼까요? 숫자 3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 속에서 숫자 3과 비슷하게 생긴 그림을 찾으면 어디 있지? 친구들은 찾았나요? 네? 낙타 밑에요? 낙타 밑에... 아, 여기 정갈에 주황색 3이 숨어 있었네요. 숫자 3도 동그라미로 표시해 줄게요. 동그라미. 이번엔 어떤 숫자를 찾아볼까나? 3 다음은 뭘까요?
맞아요. 4예요. 그럼 이번엔 숫자 4를 찾아볼까요? 숫자 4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 속에서 숫자 4를 찾으면, 어? 친구들, 여기 티피 텐트를 보세요. 4가 숨어 있었어요. 우와, 숫자 4도 찾았어요. 동그라미. 나머지 숫자들도 영상을 잠시 멈추고 천천히 찾아볼까요? 시작! 똑딱, 똑딱, 똑딱. 친구들, 숫자를 모두 찾았나요? 그럼 같이 맞춰볼까요? 숫자 5는 어디 있나요? 맞아요. 여기 선인장에 5가 있었어요. 그럼 숫자 6은 어디 있나요? 맞아요. 6도 선인장에 있었어요. 그리고 숫자 7은 어디 있었나요? 맞아요. 여기 7이 있었어요. 그럼 숫자 8은 어디 있나요? 맞아요. 8도 선인장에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숫자 9는 어디 있나요? 맞아요. 여기 바위에 9가 있었어요. 우와, 사막에 숨어있는 숫자를 모두 찾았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자, 그럼 마지막 24번 문제도 함께 살펴볼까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이게 무슨 냄새지? 어? 그림 속 친구들이 맛있는 요리를 하고 있어요. 우와, 어떤 요리를 하고 있는 걸까? 우리 같이 구경해 볼까요? 여기 맛있는 국도 있고 고기랑 야채 볶음도 있어요. 어? 친구들, 그런데 고기랑 야채 볶음이 공중에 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그리고 주변에 이 숫자들은 도대체 뭐지? 1부터 10까지의 수를 순서대로 이어서 어떤 요리 도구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거네요. 우리 그럼 주어진 수를 순서에 맞게 찾아서 이어볼까요? 먼저 여기 고기랑 야채 주변의 수부터 이어볼게요. 자, 먼저 1부터 찾으면, 어? 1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왜 두 개가 있지? 그러고 보니 하나는 검정색이고 또 하나는 빨간색이네요. 아, 같은 색끼리 연결하는 거구나. 그럼 베베는 여기 빨간색 1번부터 시작해 볼게요. 1 다음에는 무엇이 와야 할까요?
맞아요. 2예요. 그런데 빨간색 1과 같은 색이어야 하니까 빨간색 2로 연결해야겠죠? 먼저 빨간색 2를 찾으면 여기 있다. 그럼 1에서 2로 선을 이어주고 짜잔! 이 다음은 어떤 수가 올까요? 맞아요. 3이에요. 빨간색 3을 찾으면 여기 있다. 2와 3을 연결해 볼까요? 짜잔! 같은 방법으로 10까지 순서대로 찾아 이어볼까요? 1, 2, 3까지는 이었으니까 다음은 4, 5, 6, 7, 8, 9, 10. 이어서 이번엔 검정색 1부터 10까지도 순서대로 이어볼까요? 먼저 검정색 1을 찾으면 여기 있다. 그럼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시작하면 1, 2, 3, 4, 5, 6, 7, 8, 9, 10. 아, 후라이팬이었구나. 잘했어요, 친구들. 이번엔 여기 국 주위에 있는 수들도 연결해 볼까요? 먼저 베베는 빨간색 1부터 시작해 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그리고 이번엔 검정색 1부터 시작하면 1, 2, 3, 4, 5, 6, 7, 8, 9, 10. 아, 국자였구나. 오, 우리 친구들 잘하는데요. 자, 그럼 옆에 있는 그림 속 수들도 같은 색끼리 순서에 맞게 연결해 볼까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천천히 완성해 보세요. 시작! 똑딱, 똑딱, 똑딱. 친구들, 숫자를 잘 연결했나요? 그럼 같이 공개해 볼까요? 짜잔! 우와, 다양한 요리 도구들을 모두 완성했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자, 이렇게 베베와 함께 22, 23, 24번을 함께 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다음 시간에도 베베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아이 첫 수학 팩토슐레.